안녕하세요. 자취하는 남자 자취남입니다. 먼저 인사 받으세요. 오늘은 제가 자주 쓰는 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직장인이라면, 월급의 노예라면 무조건 깔려있는 바로 블라인드라는 앱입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앱은 직장인들만 가입할 수 있는 소셜미디어입니다. 내 회사 메일로 가, 메일 인증을 해야지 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이 어플리케이션을 깔아봤지만 실제로 들어와 보면은 다른 소셜미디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조금 다른 거는 서로 월급이 얼마인지 물어보고 어느 회사가 좋은지 어느 회사가 나쁜지, 그리고 대기업이 짱인지 공기업이 짱인지, 이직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은 살짝 깔려있고, 제일 중요한 남자는 항상 여자를 찾는 거. 본격적으로 앱을 분석하기 전에 먼저 저는 공신력 있는, 때려 맞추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를 갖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앱 분석을 위해서 사용한 사이트는 바로 앱에이프라는 사이트입니다. 앱에이프는 한 달에 구만 구천 원을 내면은 사용이 가능한데 모든 앱의 특징을 다 쉽게 통계, 그래프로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사이트입니다. 참고로 저는 쉬운 비교 분석을 위해서 어, 대략적으로 앱의 크기가 비슷한 왓챠플레이라는 스트리밍 어플리케이션을 같이 비교 대상으로 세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남녀 성비 그리고 연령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참 압도적인 수치죠. 어, 제가 이전에 소개팅 앱에 대해서 한번 분석한 적이 있는데 소개팅 앱의 비율이 좋을 때는 팔 대 이, 나쁠 때는 한 구 대 일 정도 돼요. 그런데 블라인드도 <laughs> 마찬가지로 팔 대 이 정도 됩니다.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 저도 한 그래도 직장인이니까 한, 한 육 대 사, 아무리 못해도 한 칠 대 삼은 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팔 대 이입니다. 팔 대 이. 그래서 웃긴 게 블라인드를 해보시면은 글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셀소예요. 셀소란 뭐냐면은 바로 셀프 소개라는 건데요. 보통 남성분들이 올립니다. 남성분들이 뭐라고 올리냐면은 자기의 스펙을 막 올려요. 키가 몇이고 자기의 취미는 운동이고 독서인데 또 차를 갖고 있고 키는 백팔십인데 또 직업도 좋아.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항상 이렇게 셀소를 올려요. 제가 마음에 들면은 쪽지를 보내라고 이성분들에게 어필을 하는 그런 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그런 거 보면서 조금 안타까워졌어요. 예전에는 별로 생각이 없었는데 하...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음, 상상해보세요. 이제 대학교 입학했는데 공대예요. 공대 신입생 환영회에서 모두 앞에서 저의 키는 몇이고 저는 누구고 뭐라 뭐라 한 다음에 저가 마음에 드시면 쪽지를 보내주세요. 이거랑 똑같아요. 왜냐고요? 남녀 비율이 팔 대 이니까요. 사실 팔 대 이도 아니에요. 한 팔 점 오 대 일 점 오 정도 되는 거죠. 차라리 제 생각에는 여기 이렇게 열심히 셀소를 올리는 것보다는 다른 앱, 여기 비교 그냥 아무거나 제가 앱 킨 건데 왓챠플레이 있잖아요. 왓챠플레이에 가서 열심히 댓글 다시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그래도 나는 셀프 소개팅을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시간대별 접속 수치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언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붐비는지 알면은 이제 글을 올릴 때도 더 반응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역시 직장인들의 플랫폼인 만큼 점심시간과 퇴근시간 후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들어와서 보세요. 한 시간에 한 오만 명 정도나 되니까 굉장히 높은 수치죠. 이때 셀소 글을 올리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화이팅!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중간에 살짝 언급했던 소개팅 앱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제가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려면은 여기에 구독이 뜰 겁니다. 이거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올라가는 영상을 한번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특히 블라 형들 사랑해요. 제가 꿀팁 드렸잖아요.